남주혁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김승욱 기자. 는 모델 출신이라는 우려의 시선이 서운하진 않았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연기 잘하는 배우라고는 할 수 없는 입장이었으니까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추석 극장가 기대작인 안시성에서 연개소문의 밀정, 사물 역을 맡은 남주혁은 모델로 데뷔해 티비 드라마를 거쳐 스크린으로 활동 무대를 넓혔다. 모델이나 아이돌 출신 배우 대부분이 일단 연기력 논란이라는 꼬리표를 붙인 채 커리어를 시작하듯 그 역시 캐스팅이 발표 후 우려의 시선을 피할 수 없었다. 그러나 시사회를 통해 드러난 그의 연기력은 선배 배우들과 비교해도 크게 뒤지지 않는다는 평이다. 십칠일 서울 팔판동 한 카페에서 만난 남주혁은 본인의 첫 스크린 연기에 대해 생각보다 잘했다고 얘기해주셔서 감사할 따름이라고 말했다. 스크린 신고식이다 보니 얼떨떨했죠. 촬영에 들어가기 전에는 정말 잘해야겠다, 현장에서 폐 끼치면 안 되겠다 는 생각에 부담감이 컸어요. 막상 현장에 가니 감독님과 선배들이 편하게 대해줘서 부담감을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또 시사회에서 스크린으로 보니까 제 연기가 너무 아쉽네요. 그가 맡은 사물은 요즘 말로 표현하면 소년학도병이다. 김광식 감독은 소년 역할을 할 배우를 물색하다 그를 낙점했다고 한다. 남주혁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 남주혁은 고민 없이 캐스팅 제의를 받아들였다고 한다. 무조건 잘해내겠다, 이겨내겠다, 라고 각오를 다졌다고. 일단 제의가 들어온 것 자체가 기뻤죠. 더구나 학교에서 배우던 안시성과 양만춘 장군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다고 하니 더 좋았고요. 제가 무척 도전적인 성격이거든요. 무엇이든 도전을 해야 얻는 게 있다고 생각해요. 영화 속 사물과 자신이 닮은 면이 많다고도 했다. 본래 사물은 양만춘을 반역자라고 생각했지만 그를 직접 만나고 나서는 생각을 바꾸는 캐릭터예요. 아직 어리니까 쉽게 생각이나 감정이 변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자신이 잘못 알고 있던 부분이 있으면 금방 인정하는 점은 저와 비슷한 것 같아요.
감정이 쉽게 바뀌는 점도 그렇고요. 작품에 출연한 배우가 아닌 관객으로서 안시성을 관람한 소감은 정말 멋있다 였다고 한다. 특히 전쟁 장면에서는 감탄이 절로 나왔다고. 남주혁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 우리 영화라서가 아니라 전쟁 장면은 정말 멋있어요. 제가 전쟁 영화를 좋아하는데 반지의 제왕이나 글래디에이터, 트로이 같은 영화의 전쟁 장면이 생각나기도 하고 화려한 전쟁 게임도 생각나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는 첫 번째 전투인 주필산 전투를 꼽았다. 이 전투에서 고구려군이 패한 탓에 안시성이 당군의 공격을 받게 된다. 첫 전투이기도 하고 제가 처음부터 나오니까 정말 부담감이 컸어요. 정말 긴장하면서 그 장면을 찍었는데 촬영이 끝나고 나서 인성이 형한테 전화가 왔어요. 인성이 형이 주혁아 너 정말 잘했다 고 하더라고요. 듣고 있는데 울컥했어요. 안시성, 은 추석 극장가에서 물괴, 협상, 명당 등과 대결을 펼쳐야 한다. 안시성, 만의 장점을 묻자 역시 전투 장면을 꼽았다. 그는 주필산 전투부터 토산 전투까지 크게 네 번의 전투가 나오는데 다 특색이 다르다며 꼭 영화관에서 네 가지 전투의 매력을 모두 감상하시기 바란다 고 말했다. 케이아이엔디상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 십삼 시 삼 분 송고.